뭐 많이 해놨는데 거기에 노는 사람 별로 없더라고.
네.
경찰학과 포항고등학교 출신 중에 박대식이라고 있어. 경찰청 본청에 총경이요.
네. 와. 경찰대 나왔나 보다.
음, 십 기, 십일 기.
음.
그립이 좀 훅 그립을 좀 잡아줘야 되는데, 로-, 스트롱 그립을.
일단 지금
아, 근데 공, 아,
좀 더 엎어서 치라고.
그지?
예.
응?
한번, 한번 그립을 한번 잡, 한번 잡아줘봐.
아니, 일로, 일로 좀 더 가야 돼요. 자, 왼발 위치를 저, 요, 여기 놔둬요. 그렇죠. 더, 더 가요.
돌로라고요.
예.
가니까 너무 슬라이스 나가지고.
아니, 아니. 그리고 진짜 너무 왼쪽에 있으면 더 넣어서 쓰려고 하고 하기 때문에 더 슬래시 나요.
Good shot.
어우, 어머, 깜짝인데?
샷.
아,
좋아, 좋아.
어.
다시 돌았네.
저
그리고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냐면 고객님이 자꾸 일로 간다고 자꾸 일로 쓰잖아요.
음.
그러면 더 일로 가요.
<laughs> 그거는 맞아.
왜냐면 나놓고 자꾸 이렇게, 이렇게 옮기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, 이게 더 가까워지거든요.
맞아. 음, 음, 음.
그럼 이러면 무조건 슬래시밖에 안 내. 그래 똑바로 쓰고 해야 돼.
음, 음.
고객님 방금 저, 저 라이트 보고 쓰는 거 아세요?
선수 선수.
근데 공, 예.
아, 제가요?
자꾸 나간다고 일로 보시면 안 돼.
아,
자꾸.
그, 그 개념을 이거예요.
음, 음,
내가 섰어. 서놓고 공이 이제 잘 섰어.
응.
음, 음,
근데 저를 나갈 것 같아. 그럼 내가 이리 쓰잖아.
응.
어.
그러니까 무조건 더 일로 가요.
그럼 공의 위치는 중간으로 와요.
예.
아, 어, 그렇지.
어, 일, 이, 공이 일로 와야 되는데.
어, 왼쪽 와야 되는데. 음, 음.
자, 오,
Good shot.
어, good shot.
잘 섰다.
최현애, 좋았네.
오.
오, 이야, 거리 많이 났다.
오. 넘어가 보여.
아, 오늘 레슨비 그거 저, 또 뭐지? 무슨 레슨이지 그게?
필드레스?
아니, 어, 필드 레슨이지.
어, 필드 레슨.
그치, 제대로가 아니지.
아이, 우리가 뭐 레슨이라 할 게 뭐 있습니까?
우리 권진환 선생님이신데.
임진환 아니고 권진환.
그냥 다 아시는 거 그냥 까먹었으니까 말하는 거.
아니, 우리 둘째하고 닮았어, 눈매가.
아, 정말요?
아, 어, 눈이 있잖아.
아, 정말요?
와, 채.